오늘 와이즈버즈 다 팔고 이제 그 육 탄 종목, 육 탄 종목을 몰빵하고 넘어가는 거죠. 같은 공간, 같은 시간, 같은 종목 공유하고 있다. 그 당장이라도 제가 그거 육 탄 종목 그냥 내일 정리하고, 어, 이거 종목, 오늘 공유해드렸던 종목 내일 오전에 그 사인 나가면 저는 그냥, 그냥 쥐도 새도 모르게 그거 다 팔 거예요. 육 탄 팔고 여기다 몰빵을 할 거예요. 그 종목에다가. 또 이런 종목 이렇게 말씀드리면 너무 그런가?
묻고 더블로 가.
안녕하세요. 돈이 보이는 방송, 원금 더블 만들어드리는 방송 원더스탁의 원더입니다. 오늘 선물옵션 동시 만기인데 그냥 양매도장으로 양옵션 다 꽝으로 끝나는 모습이고, 오늘 장 초반에 코스닥의 하락수가 어제도 천이백 개였는데 오늘도 맥시멈 천이백 개까지 찍다가 그나마 오늘은 천 개 안으로 들어오는 모습. 그래서 오늘 나스닥은 반등이 나왔지만 오늘 반나스닥으로 그냥 음봉 마감 하면서요. 지금 어제와 오늘 하락수가 천 개를 넘기고 있다. 그러면은 저희는 오늘 앞에 인트로를 보시면 아시겠지만 불과 어제 복귀 영상, 그리고 불과 그저께 복귀 영상에서 저는 다 말씀을 드렸습니다. 어떤 부분을 말씀드렸냐? 지난번에 이벤트로 오신 분들 포함해서 이번 주 화요일까지 참여하신 분들께 제가 이번에 급등주 육 탄이 날아갈 것 같다. 그러니 이거 급등주 시리즈 아직 종목이 없으신 분들 이거 승선하세요. 이거 매수하세요. 이날 복귀해서 제가 우림 피티에스라는 육 탄 종목을 제가 막차 탔습니다. 이거 몰빵했습니다. 몰빵하고 오늘 이거 다 팔 거다. 근데 운 좋게 오늘 로봇주들이 튀면서 이게 한번 시세가 나왔어요. 시세가 나오면서 이 종목으로 깔끔하게, 자, 보시면요. 다른 매매 안 했죠, 오늘? 한 종목도 매매 안 했죠. 이거 있는 거 팔았죠. 얼마에 파셔라? 오늘 아침부터 제가 칠천오백 원에 파시라고 했죠. 오늘 고점 칠천오백오십 원인가, 그렇죠? 칠천사백팔십 원. 완전 뼈까지 발라먹고 파는 거죠. 오 퍼센트 수익. 그래서 삼백만 원이 어떻게 됐나요? 삼백만 원이 지금 뭐 십 일 정도 돼가지고 지금 칠백만 원 됐죠. 칠백만 원. 그러면 제가 어제 공약해 드린 대로 저는 앞으로 이 번 매매만 오전에 아홉 시에서 열 시 사이에 제가 몰빵이나 불, 불기둥 검색식 내에 있는 종목 중에 베스트를 골라드리면 그거를 저는 몰빵을 할 거다. 이 매매만 할 거다. 한 달 동안. 한 달 뒤에 계좌를 보여드리겠습니다. 그리고 당연히 그날 매매한 거는 buy and sell을 보여드려야 되니까 그런 거는 여러분들에게 같이 공유를 하면서 여러분들께서도 이거를 저는 어떻게 똑같은 공간, 똑같은 시간, 똑같은 종목을 가지고 어떻게 매매를 했을지 보셔야 여러분들도, 어, 저보다 더 잘하시는 분들도 계시겠지만 어찌됐든 표본적으로 어떻게 잘 하시는지 보고 배우시면 된다는 거죠. 최고점 칠천오백 원 바로 앞에서 다 팔았죠. 그리고 지금 다른 매매 없이 현금 백 퍼센트, 현금 백 퍼센트 들고 있어요. 그래서 종가 매수를 오늘 뭐 하나 할까 했는데 에코플라스틱이 그나마 제일 좋았거든요. 근데 너무 급등해가지고, 어, 다소 늦은 감이 있어서 지금 상한가 들어갔네요. 상한가 들어갔는데 보내주고 일단 내일 이 번 매매를 하, 하겠습니다. 저는 이 번 매매 여러분들에게 공유를 해드릴 거고요. 당연히. 자, 먼저 보시게 되면 제가 오늘 새벽에 일어나서 카페 좀 정리 좀 하면서 이 새로 오신 분들을 위한 매뉴얼을, 이건 기존에 올려드렸던 매뉴얼이고 이거는 오늘 이 공직을 하나 올려드렸거든요. 그래서 새벽 일찍 일어나셔서 같이 또 읽어보시고 동참하시고, 어, 다 이해해 주셔가지고, 어, 이렇게 원더더 브이아이피 오시는 분들, 그분들 이제 이렇게 좀 호응이 요새 너무 좋아요. 분위기가 너무 좋아요. 이 분위기 좋을 때 여러분들이 많이 수익을 거둬 가셔야 된다라는 거죠. 제가 돈이 보이는 방송, 원금 더블로 만들어드린 방송, 이 말씀을 허위 광고가 아니라 있는 팩트거든요. 팩트를 말씀드리는 거고, 이 일 탄, 일 탄이 핀텔이었죠. 핀텔. 요 이 페이지에 있는데 핀텔. 핀텔을 기점으로 지금 십육 탄 나가는데 최근에 일주일 사이에 가입하신 분들 웰크론한테 더 사세요. 뭐? 못 파시고? 엔케이전자 이거 육 퍼센트, 팔 퍼센트 수익 난 거 이거 파시고 여기 십육 탄에다가 더 가세요. 이거 급등할 것 같습니다. 그리고 엠디에스테크 십일 선 안에서 매수하시면 안전합니다. 이거 오십 퍼센트 넘게 급등. 지엔원 에너지 최근에 엄청나게 폭등 나와서 한 팔십 퍼센트 정도 지금 급등 나왔죠. 이 일 탄부터 십육 탄까지 불과 두 달 사이에 일월 십일경부터 올렸으니까 지금 두 달 사이에 십육 탄을 진행하는데 지금 한 종목만 남아있고 나머지 종목명을 공개한 거는 뭐다? 한파동, 제가 보는 한파동 최소 십 퍼센트 이상 수익이 난 거다. 이런 급등주를 미리 잡아드린다라는 거죠. 그래서 이 육 탄 봐보세요. 일월 이십육일 날 우린 피티에스 오늘 아침까지는 이게 공개가 안 됐었죠. 왜? 저희가 포트에 들고 있기 때문에. 그러고 나서 오늘 마침내 출발했죠. 최고점에 판다. 칠천오백 원 오늘 안 가면 전 전량 홀딩할 거다. 그런 말씀을 드렸죠. 그리고 자, 우린 피티에스 일월 이십육일 요쯤이죠. 요쯤? 요쯤에서 칠천 초반대 여기서 말씀드린 거거든요. 그러고 나서 여기서 가입하신 분들 여기 이날 사 일 동안 오신 분들에게 다 말씀드렸어요. 단 한 분 예외 없이. 다 사시라고. 이 가격이나 이 가격이나 어떠냐.
그러면서 이, 이 종목 가지고 그 비유까지도 해드렸죠. 지금 일 탄부터 십사 탄까지가 날라갔는데 이거 한 달 이거 들고 가신 분들 뭐 마음 속앓이 하셨겠느냐. 다른 종목이 다 급등했는데 한 달 한 종목 가지고 한 달 들고 가는 거 뭐 어떠냐. 이제 갈 것 같다. 그래서 여러분들 다 매수하세요. 그리고 제가 그저께 저 이거 몰빵했습니다. 제가 막차 탔습니다. 이 표현 써드렸죠. 이 표현. 그러고 나서 저는 어찌됐든 오늘 이거를 팔 생각이었어요. 근데 시가부터 갭을 띄우면서 이백사십일 선을 띄우더라고요. 그러면서 급등신호 나왔습니다. 칠천오백 원 위로 파십시오 해가지고 칠천사백팔십 원에 제가 다 팔았죠. 이 갭은 이렇게 떴는데 아침에 계속 이렇게 음봉이었어요. 음봉. 음봉일 때 제가 그 말씀을 드린 거죠. 저 이거 오늘 칠천오백 원 안 가면 전량 홀딩 할 거다. 여러분들에게 심신의 안정을 전해드리잖아요. 이거 어떡하지? 걱정 안 되게. 어? 저 여기 칠천오백 원 위에다 팔 거라고. 칠천사백팔십 원에 팔잖아요. 정확히. 예? 이런 매매, 이런 리딩, 이런 속 시원한 리딩 누가 해드립니까? 누가 어디서 보실 수 있으세요? 정확한 리딩. 응? 교과서 십팔 년의 노하우를 교과서로 한 페이지에, 에이포 용지 한 페이지에 요약해서 답안지를 보여드리는 리딩. 바로 원더스탁 아니고서는 구경하기가 힘드시다라는 거죠. 자, 어제 방송에서 또 뭐라고 했습니까? 이거 종가 매수 하세요. 언제? 세 시에 그냥 제가 세 시에 보내드렸으니까 세 시에 하시면 됩니다. 그리고 종가 매수 여기 어때요? 이 정도 수익 나고 안고 들어가는 거죠? 수익을 안고 들어가는 거죠? 근데 요게 갭하락을 출발했네요. 갭하락. 근데 뭐가 보여요? 와, 우리 안에 갇혔네요. 우리 안에. 우리 안에. 뭐가? 지투파워라는 동물이 여기 우리 안에 갇혔어요. 그러면은 여러분들은 포수 입장에서 총을 들고 어디다 쏜다? 우리에다가 대고 사격, 조준 발사, 총알 있는 것, 없는 거 다. 난 몰빵한다 했어요. 저는요. 저는 여기다 몰빵할 거다. 근데 얘가 먼저 갔죠. 얘가 시간대를 보시면 이런 게 약간 아다리일 수 있는데 시간대를 보시면요. 자, 얘는 아침에 뭐 아홉 시 십 분 이때까지 벌써 삼 분 요때 다 이미 한 파동 나왔죠? 눌림 주고 보합까지도 안 오고 그 다음에 급등했죠. 팔 퍼센트. 그러면서 제가 여기서 내려올 때 무슨 말씀 드려요? 이런 거 한 번 먹고 끝내면 어떻다? 직성이 안 풀려야 된다. 왜? 큰 그림이 너무 이쁘지 않냐? 큰 그림이. 제가 매일 강조드리는 큰 그림.
제가 세팅해드리는 분들께 우측 하단에 삼십 분봉 차트 옆에 일 분봉 세팅해드리잖아요. 그러면 어 이걸 어떻게 그러면은 매매를 해야 되지? 직선이 안 풀린다는데 한 번 더 매매를 해야 되는데 그 이거 먹고 이거 다 못 먹어도 돼요. 이만큼만 먹어도 돼. 여기서 샀잖아요. 저희는 우리에서 총알을 쐈잖아요. 우리 안에서. 저 몰빵한다고 했잖아요. 이 종목. 그러면 여기다가 아무 때나 팔아도 오 퍼센트 수익, 아무 때나 팔아도 팔 퍼센트 수익. 어? 근데 갑자기 조정 나오네? 조정 나오네? 와! 와! 원더가 제일 좋아한다는 그 연두 신호 뜨네? 원더 신호. 연두 신호가 떴어요. 오, 한번 수익 이만큼 났으니까 한번 더 도전. 또 수익. 또 수익. 아직까지 이것까지는 못하시더라도 이것까지는 따라오실 수 있다. 누구나. 그 누가 오셔도. 방송만 들으시면, 복귀 영상 꾸준히 보시고 리딩 꾸준히 동참하시면 누구나 따라할 수 있는 매매, 누구나 따라할 수 있는 리딩, 누가 들어도 이해할 수 있는 강의, 세팅, 총질, 동물, 이보다 쉬운 강의가 어디 있습니까? 그죠? 그래서 오늘 시장이 안 좋음에도 저희는 두 종목을 아주 깔끔하게 수익을 내고 나왔다라는 겁니다. 자, 불과 며칠 사이에 저희 원더스탁 이 가치를 알아보시고 탁월한 안목을 가지시고 저희 방에 들어오신 또 열 분이 생기셔서 이제 마흔 분이 되셨어요. 제가 생각하는 이제 커트라인이 얼마 안 남았어요. 어, 삼월에 이벤트, 이번 달 마지막 이벤트, 사월 되면 이제 회비 원래대로 회귀한다. 어, 그러시면 삼 개월을 지금 저와 함께 하실 수 있고, 일 년이라는 시간, 지금 백만 원 가지고 삼 개월 이벤트 동참하신 분들 중에 지금 삼분의 일이 일 년짜리로 다 업그레이드 하시고, 이분의 또 절반 분들이 HTS 세팅을 또 요청을 하셨어요. 저의 가치를 알아보시는 거죠. 저의 십팔 년의 노하우를 이런 새로 오신 분들께 이런 교과서를 한 장으로 요약해서 저희는 이 매매만 합니다. 말씀드리고 있는 거죠. 그러면서 오늘 아침 제가 무슨 말씀드리냐면, 어제부터 저는 영상에서 그리고 톡방에서 미리 말씀드렸어요. 지투파워가 오늘 이 번 몰빵밴드 주력이다. 수익시 추가 종목 도전한다. 태경 비케이가 이 가격 이하 오면 저희는 또 공략할 거니까 대기해 주십시오. 이 가격. 로봇주들이 오늘 현대차 관련 뉴스가 뜨면서 로봇주들이 또 급등이 나왔어요. 에스피지, 에스비비테크 이래가지고 급등 나왔는데 우리의 우림 피티에스도 시가 갭, 갭이 떴어요. 드디어 갭, 갭이 떠가지고 어제 오늘 로봇주로 돈이 쏠립니다. 우리, 우림이 뭐냐면 감속기 회사다. 감속기 회사. 일단 첫 거래 터지니 이제 시동 단계로 보인다. 자, 바로 이름 말씀드리죠. 아홉 시 십삼 분.
우림 칠천오백 원부터 챙기면 됩니다. 이 말이 끝에가 좀 짧은 거는 여러분들이 좀 양해를 바랍니다. 지금 저희 방에 삼십구 년생 어르신부터 육십 대, 칠십 대 어르신들 되게 많이 오셨거든요. 예전에는 제가 리딩할 때 삼십 대 때는 제 또래 분들이 많으셨어요. 그래서 번개 모임도 자주 하고 그랬는데 지금은 저보다 연배 많으신 분들이 많으신데 이 장중에는 빨리 의사 전달을 해야 되기 때문에 끝에 꼭 이렇게 존댓말을 못하고 이렇게 짧더라도 좀 양해를 바라고, 그래서 저는 이 칠천오백 원부터 여러분들 챙기시면 되고, 오늘 안 가면 저는 수일 더 홀딩 예정입니다. 이런 말씀을 드린 거죠. 그러면은 저점 매도하면 안 되는 거죠, 오늘 같은 날. 자, 그러면서 화신. 화신이 어떤가요? 검적 신호가 세 개나 보이네요. 대단하죠? 검적 신호가 세 개나 보여요. 그래가지고 이거를 이런 거 오늘 십육 퍼센트 올라왔는데 이런 거 추격 매수하면 대부분 주린이들이 그 실수하는 것들이 뭐냐면 이 위에서 이제 막 하는 거, 아침에 사자를 잡을까 호랑이 잡을까, 이 초원에서 떠다니는 막 뛰어다니는 사자 호랑이 잡으려고 총질을 하다가 어떤가요? 잡아 먹히잖아요. 다 사자한테 잡히고 호랑이한테 잡아 먹히잖아요. 그래가지고 어떻게 돼요? 완전 이렇게 되잖아요. 다 물려가지고 반토막. 저희는 이런 거 안 한다는 거죠. 이런 거. 자, 이런 걸 만약 하겠다. 이제 나중에 정말 하고 싶다 매매가. 그러면은 화신이, 자, 삼십 분 봉을 먼저 보시게 되면 여기 첫 캔들 때 십육 퍼센트 올랐으니까 이 정도죠. 이 정도에서 추격 매수하는 게 아니라 언제 매매를 하면 되냐면 나중에 이제 꿀팁인데 이런 거는 근데 좀 하지 마세요, 당분간은. 자, 일 분 봉 보시면 일단 아홉 시 삼십 분에 장대봉이 만들어졌잖아요. 그때 여기서 이렇게 나오면서 연두 신호가 나오면 그럴 때 하면 된다는 거죠. 근데 연두 신호가 안 떴죠. 이게 분식집 차리고 그냥 바로 간 거죠. 이런 매매가 있다. 그래서 화신 같은 경우는 이제 오늘 이렇게 춤추게 놔두는 거다. 대부분 개인들이 이런 걸 모르고 가르쳐주는 데가 없으니까 이런 거 모르고 이거 사자 잡겠다고 아침에 총질하다가 사자한테 잡혀 먹-, 먹히는 거다라는 거죠. 그래서 어제 복귀 영상, 어제부터 수차례 지투파워 강조 시황, 밴드매매 수익 나신 분 일 번, 이제 밴드매매 알 것 같아 일 두 개 눌러보시라. 수익 나신 분들 일 번. 어저께 그렇게 강조했는데 몰빵 하겠다고 제가. 근데 아까 보여드렸다시피, 자, 보시면 그 우림이 더 늦게 갔어요. 우림 피티에스 제가 판 시점이 여기였으니까 아침 아홉 시 그 삼십 분 넘어서였거든요. 근데 그 다음에 지투파워 이 종목은 어떤가요? 아홉 시 삼십 분 첫 캔들부터 팔 퍼센트 갔잖아요. 팔 퍼센트. 그리고 얘가 먼저 움직였다고요. 그러면 제가 하루에 두 종목 매매하는 경우는 이런 거죠. 만약에 우림이 제가 원하는 맥점에 딱 팔았어요. 근데 수-, 이제 현금이 생길 거 아니에요? 근데 다행히 지투파워가 우리 안에 갇혀 있어 계속. 그럼 그때 이 자금을 여기다 또 몰빵하는 거죠. 이런 게 이제 약간 아다리가 맞을 때 이렇게 되는 거고, 아닌 경우는 그냥 놔주면 되는 거고 하는 거죠. 그 우림 제가 막차 탔습니다. 방송 다 기억나실 거예요. 이런 말씀 드리잖아요. 우림 거-, 검적신호 떴습니다. 검적신호 뜨면 어떻게 된다? 급등한다. 제가 보는 파동까지. 그래서 제가 보는 목표가 칠천오백 원 정확하게 맞췄고, 그 다음에 뭐 만약에 그게 양봉이 끝나가지고 제 교과서 그 삼 번 그림 있죠? 그 삼 번 그림처럼 마감하면 어떻게 된다? 내일 재탕할 거다. 지투 수익 냈다. 어? 그래서 몇 프로를 먹었는지는 그 다음 문제예요. 수익을 먼저 쌓는 게 중요하거든요. 홀라당 파는 습관을 갖고 계신 분은 분할 매도하시면 되고, 네? 제, 저희 저항밴드 그 세팅법 있잖아요. 저항밴드. 이런 데서 반 팔고 위로 가면 또 반 팔고 그렇게 하시면 된다. 대박이다. 정적 일부 대기 중. 감사합니다. 저는 딱 한 번 매매해가지고 칠백십만 원, 삼백만 원이 딱 십 일 만에. 그러고 나서 매매 안 했다. 지금 현금 다 들고 있으니까 얼마나 어, 편하네요. 내일 오전장에 어떤 몰빵할지 또 기다리면 되고. 한 번 매매 육백에, 육백이었잖아요. 그저께. 그 다음에 칠백 되고 기가 막힌 맥점. 이때 당시 칠천오백 원 정확히 찍고 내려왔거든요. 자, 그래서 이렇게 해서 저희는 이제 장중에 조금, 어, 제가 일방적인 소통을 하기로 했어요. 왜? 지금 사십 분이 모여 계시기 때문에 한 분만 카톡을 올리시면 카톡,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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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카톡 하면 제가 중간에 칠천오백 원 익절하세요. 그러면은 이거 때문에 이제 이걸 놓치기, 이걸 놓치기 쉽다는 거죠. 그래서 장중에 불필요한 뭐 멘트나 그런 거, 궁금사항, 그런 카페를 이용하자. 저희가. 저희 커뮤니티를 이용하면서 알차게 이 장중에는 원금 더블을 위해서 정진을 하자. 그 결국은 이 사진은 뭐냐면 이 열두 개와 다섯 개, 열일곱 개 종목 중에 제일 베스트 종목인 한 종목을 언제 샀다? 어제 세 시에 샀다, 저희는. 그리고 오늘 눌림 줄 때 몰빵밴드에서 어떻게 됐다? 몰빵했다. 라는 거죠. 몰빵을 꼭 하시라는 건 아니에요. 수익금이 쌓이신 다음에 하시라는 거고, 뭐 여러분들의 그 판단에 맡, 맡기는 거죠. 그걸 하고 못하고는 여러분들의 다 스스로의 책임인 거고, 어, 수-, 수익 나도 여러분들이 잘해서 수익 난 거고, 손실 나도 여러분들이 감당하셔야 될 몫이고. 근데 저는 어찌됐든 좋은 종목이 나올 때 이렇게 강조 시황을 펼쳐드린다라는 거죠. 큰 그림이 좋다고 하면 다 팔면 결국 후회한다. 그래서 이 단순한 터두 법칙이 구십 퍼센트 이상 다 맞아 떨어진다라는 거죠.
그래서 오늘도 하락수 천 개, 먹을 거, 먹을 걸 저희는 먹고 두 종목 먹었잖아요. 이렇게 하락수 천 개 넘기는 장에서. 그리고 다음 먹이 노리고 가성비 갑에 매매를 하시고 계십니다. 저도 하루에 한 종목당 매매했는데 오늘 여러분들이라고 막 열 개 종목 매매하시면 안 되잖아요. 그러니까 저는 분명히 말씀드리지만 이번 달 이렇게 이벤트 오신 분들, 삼월 말까지 오신 분들이 계시잖아요. 제가 월말, 아니 연말, 제 연말까지 이분, 이분들 대부분을 제가 원금 더블 이상 다 만족시켜 드릴 거예요. 이 전제 조건은 뭐가 있느냐? 여러분들이 저의 복귀 영상을 꾸준히 보신다는 전제. 그리고 제가 드리는 종목 외에 쉬자 할 때 같이 쉴 수 있는 약속. 여러분들 혼자 다시 또 개인 매매 해가지고 이거 벌었던 거 혼자 또 깨먹고 깨먹고 하면 안 된다라는 거죠. 연이틀 하락수 천이백 개다. 설령 지수 조정 나와도 걱정이 없다. 왜? 이천십팔 년 시월 그 폭락하는 장 제가 보여드렸잖아요. 거기서 한 종목도 수익을 손절 없이 이끌어드렸다. 그래서 이런 종목 나중에 교과서 그림과 매칭이 되면 하면 된다. 이런 날 진짜 대박이네요. 자, 그 오시면 며칠이면 다 적응되시는데 그 며칠을 못 기다리시고 질문을 주시고 막 그랬는데 오늘부터 되게 이제 정리가 잘 되고 있어요. 질서가 잘 정립이 됐어요. 자, 오늘 우림 다 팔고 저는 공약대로 내일부터 이 번 매매만 진행 예정입니다. 오늘 종가 매수는 없고 관종만 공유합니다. 이렇게 해서 화신까지 관종 편입 가능하시다. 그래서 이 이십삼 퍼센트 에코플라스틱이 상한가 같죠, 지금. 상한가 같고, 저는 오늘 무포, 포지션 없이 무포로 가면서, 어, 내일 이 번 또 여러분들에게 공유를 해드리죠. 해드리면 그 종목 가지고 저희가 또 우리에 있는 종목을 총을 쏴가지고 저희 먹이로 저희가 수익을 쌓아가면 된다라는 거예요. 지금 많은 분들과 상담을 나눠보면 굉장히 불신이 쌓여 있어요. 전문가들에 대한 불신. 그동안 너무 많은 강의를 통해 강의료를 내고 리딩도 손실나고 그래서 불신이 생겨가지고 반신반의 하신 분들이 너무 많으시, 많으시거든요. 근데 저는 다르다. 다르다. 그럼 원더스탁은 뭐가 다르냐? 뭐가 다르냐? 오셔서 수강하시고 십팔 년의 노하우를 수강하시고 리딩을 받아보시고 하루 정도 리딩 받고 그날에 복귀는 얘가 무슨 얘기를 하는지 들어보시고 진짜 얘가 월, 원금 더블을 만드는지 하루에 한 번 매매해서 원금 더블을 이뤄내는지 보시라는 거죠. 그런데도 이렇게 하는 데가 대한민국 한 군데도 없다. 국내 유일 넘버원 주식 교육 방송. 회원분들과 이십칠 개월 동안 이렇게 이끌면서 이렇게 수익 내는, 그리고 그런 포트를 전부 다 공유한 사람이 대한민국에 없다. 이런 거를 수익 나든 손실 나든 저는 과감하게 오픈한다. 몰빵할 거다. 공개했다. 지투 파워.
다 브이아이피 분들 다 알아듣셨잖아요. 오늘 가입하신 분들은 당연히 모르시죠. 하루로 끝나는 게 아니잖아요. 주식 투자가. 저희가 계속 할 건데 십 년, 이십 년을 내다본다면 지금 저와 하고 있는 일주일, 한 달이란 시간은 굉장히 보약 같은, 그리고 뿌리 깊은, 어, 여러분들에게 큰 근원이 된다. 근원, 수익 근원. 이런 뿌리를 잘 내려, 내려놓고 몸에 딱 원칙으로 삼으셔야 마음부터가 편안하면서 수익이 꾸준히 난다는 거예요. 꾸준히. 앞으로 저와 함께 하시는 분들은 최소한 이건 안 겪으실 거예요. 이거 롤러코스터 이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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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거. 이건 없이 꾸준히 이렇게 꾸준히 벌다가 가끔 좋은 종목 보이면 제가 이거 강력 시황을 펼쳐요. 이거 오늘 주력이다. 이거 몰빵한다. 막 하면은 그럴 때 한번 하세요. 단 혹시라도 열 번 중에 한 번 미끄러질 때 손절할 수 있는 그런 분들만 따라 하세요. 어. 그래서 많은 전문가들한테 뺨을 맞고 종로 가서 뺨 맞고 저한테 되게 하소연을 많이 하시는데, 일단 반신반의 하시는 건 여러분들의 선택이에요. 믿을 건지 의심할 건지 그건 여러분들의 선택이고, 저는 분명히 말씀드리지만 원래 삼월 첫째 주로 이 이벤트가 마감됐어요. 마감됐는데 삼월 말까지 제가 기간을 넉넉하게 잡아서 이벤트를 진행하고 있고, 삼월 말까지는 제가 똑같이 삼 개월을 드리고, 원더더 브이아이피 오시는 분들은 십이 개월 드리는데 일단 이벤트 가격을 올 이번 달 말까지만 그 가격에 해드리겠다라는 거죠. 여러분들이 해서는 안 될 뇌동매매 그 한 번, 그 한 번만 안 하면 충분한 가입비가 될 거예요. 이 가입비가 여러분들의 평생 재테크로 자리 잡는데 큰 자양분이 될 거라는 거죠. 큰 자양분. 그래서 저 역시 요즘 새벽에 일어나서 오전 방송 하나 영상 하나 올리고, 장 끝나고 나서 또 복귀 영상 올리고, 그래가지고 여러분들이 빨리 저의 십팔 년 노하우를 캐치하셔서 이 리딩에 적응하셔서 같이 수익 내는 이 그림으로 연말까지 가고 싶어서 제가 부지런하게 지금 움직이고 있다. 그러니까는 여러분들도 최소한의 노력을 기울이시면서 저와 함께 이런 답안지 보여드리는 리딩, 속 시원한 리딩, 이런 좀 시원시원한 리딩으로 여러분들 그간의 아픔, 반토막의 경험은 많지만 원금 더블을 못 이루셨어요. 여러분들이. 그러니까는 이거를 안 해봤기 때문에 지금 이게 가능해? 그러시지만 해보시면 다릅니다. 해보시면. 저는 제일 어리석은 게 안 해보고 지레짐작으로 그건 안 될 거야, 이렇게 생각하시는 분들은 계속 안 되시는 거예요. 어차피 투자하기로 마음 먹었다면 한번 내가 평생의 재테크로 주식으로 정말 이기는 게임을 하고 싶다, 그런 마음이 있으시면 한번 도전해보는 것도 결코 후회되지 않는다고 봅니다. 그러면 오늘 몰빵 혹은 반몰빵 비중을 실으셔서 수익 나신 분들 굉장히 축하드리고요. 오늘 영상 도움이 되셨다면 좋아요, 구독 버튼 눌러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